굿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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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모 2002년에 왔어요 네, 2002년에 왔어요 오늘은 이탈리아 네, 이탈리아 여기 외국 가수데그러데 스타 플레이어 잘생겼어요 가나 트리셔널 근데 웃긴 게 가나에서 맞춤옷이 더 싸요 아 어? 맞춤옷이? 예, 어머님 맞춤 가져온 거야? 네네네 네, 네. 이거 칸에서 아는 사람한테 이제 만들어 달라고 부탁해갖고 이게 질이 뭐야? 리넨이죠아 네, 네, 시원해 네. 이게 네. 리넨 소재가 여름에 그렇 되게 잘, 좋죠 여름에 고 여름에 좋아요 시원하고오 그오 g o o 노 m o r n i 해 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 o r 무슨, 무슨, 무슨. 착각 <laughs> 같은 거 아니야? 나, 한살 차이인데.